안녕하십니까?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다. 함께 깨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모든 은퇴 전문가들이 기회만 되면 일찍부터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고 그렇게 조언을 하는데도 그게 말처럼 쉽냐며 귓등으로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직 나이 들어 은퇴하기엔 시간 여유가 좀 있어 보이나 봅니다. 시간이 화살처럼 날아가는 것도 모르고 말이죠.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여전히 60년대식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했던 자식사랑으로 스스로 자식에게 버림받는 길로 걸어 들어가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식에게 버림받는 길을 선택하고 있는 가여운 부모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성장해서 가정을 꾸린 자식들이 세상 제일 최고로 여기는 부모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반대로 자신들 먹고 살기도 팍팍한데 생각만 하면 머리 아프고 부담스러워서 몹쓸 생각인지도 알지만 차라리 없는 것이 낫겠다는 부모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변화 없이 이대로 계속 쭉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세상 제일 최고로 꼽히는 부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까? 아니면 안타깝게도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을 그런 부모가 될 가능성이 높으신지요? 장성한 자식들이 세상 제일 최고로 꼽는 부모는 불타는 자식 교육열로 오늘의 자신이 있기까지 심적 물적 몰빵한 부모가 아니라 노후 준비를 현명하게 잘해서 경제적으로 자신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부모입니다. 사후에 물려줄 재산이라도 있으면 금상첨화고요. 왜 배신감이 느껴지십니까? 있는 돈 없는 돈 다 긁어 모아 자식 새끼 좋은 대학 나오게 하고 남부럽지 않은 일류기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더니 부모공은 인정도 안 하고 제 잘나서 일이 된 줄 알고 이제는 돈 없는 부모가 부끄럽고 부담스럽게 생각된다니 배신감 드십니까? 이제는 가진 것이 없다고 외면하는 자식들에게 원망과 분노심이 일고 온갖 노력으로 키웠던 그 세월이 한탄스럽겠습니다. 그런 감정을 갖기 전에 말이죠. 혹시라도 노후 준비를 위해서 자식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 안 된다는 경고 메시지를 그동안 코웃음치고 무시하지는 않았는지 먼저 돌아봐야 할 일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식에 대한 도를 넘는 기대를 절제하지 못하고 애들이 원하는 것이라면, 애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이 한 몸 부서져라 인생을 다 바쳐 물불 가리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1961년 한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을 아신다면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54.9세였습니다.
기대 수명이 이 정도 되니까 60을 넘기면 돈을 꿔서라도 성대하게 환갑잔치를 벌였던 거죠. 자녀들은 물론이고 사위 며느리 다 똑같이 한복 맞춰 입고 명창들 초청해서 동네 떠들썩하게 한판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 당시는 자녀가 최고의 투자처였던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모든 것을 자녀 교육을 위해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틀린 판단도 아니었어요. 자식들 장성해서 결혼시켜 손자 손녀 예쁘다 두둥실둥실 몇 년 안고 지내다 55세 전후로 대부분 다 돌아가셨으니까요. 하지만 2022년 현재 한국인 평균 기대 수명은 83.35세입니다. 1961년과 2022년 60년 사이 평균 수명은 30년 가까이 늘어났고 향후 10년, 20년 사이 평균 수명은 90세 가까이 늘어날 것이 분명하겠습니다. 바야흐로 30, 30, 30 시대에 들어서는 것입니다. 태어나서 30년 교육받고 30년 돈 벌고 나이 60에 은퇴하면 우리 앞에 30년이 딱 버티고 있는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하면서도 늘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이유가 바로 은퇴 이후 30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은퇴 이후 30년, 양날의 칼이죠. 축복이자 생활비와 병원비가 걱정이 되는 기간입니다. 더구나 기술의 진보로 은퇴 시기는 점점 빨라지고 고용주 입장에서 해고는 더욱 유연해지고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60 이후 남은 30년 동안 돈이 마르지 않고 버틸 수 있을까? 한국은 노인 빈곤율이 세계 최고라던데 나도 경제적으로 빈곤해져서 하류층으로 살아가게 되지는 않을까? 아이고, 이 생각만 하면 밤에 잠이 오질 않습니다. 이제 장성한 자식이 부모를 부양하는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자식은 그럴 생각조차 없고 또 있다 하더라도 하고 싶어도 제 한 몸, 제 가정 하나 건사하기도 힘이 붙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내 자식은 다르다. 유독 효심이 깊으니 끝까지 부모를 돌볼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빨리 꿈 깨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부모 부양이 자식 도리의 기본값인 세상이 아니라는 현실을 직시하셔야 합니다. 자식에게 버림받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오늘 당장 자식 교육비, 결혼지원금, 자식을 위한 주택구입비, 사업 창업자금에 몰빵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이 대학 마치고 석사, 박사 마치고 유학 가고 싶다고 그 비용을 집 팔아서 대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정 가고 싶으면 네가 돈을 벌어서 가든지 능력이 출중해서 성적이 뛰어나서 장학금 받고 가라고 해야 하는 겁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경제학과 교수인 그레고리 맨큐는 인생 후반전이 시작되는 50살이 되던 2008년 뉴욕타임스지에 나이 들어 자식들에게 부담이 되지 않게 해달라는 자신의 생일 소원을 기고했습니다. 경제학자로서 거듭되는 경제공황 위기로 인해 다음 세대에게 부담을 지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포함되어 있지만 개인적으로 기대수명 증가에 따른 늘어나는 의료비 지출 등으로 자녀들에게 큰 짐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는 글입니다. 내노라는 경제학자도 걱정하는 노후 생활에 대해 아직 젊다, 은퇴 시기는 아직 멀었다, 느긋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는 경고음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몰라도 자식들로부터 훌륭한 부모로 인정받고 싶으시죠? 노후에 자녀들이 부담 없이 잘 찾아오는 부모가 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자녀들에 대한 집착과 경제 지원을 굳게 마음먹고 반으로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최고로 꼽는 부모는 노후 준비를 잘해서 자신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부모입니다. 지금 자식에게 버림받는 길로 걸어 들어가는지 아니면 최고의 부모가 되는 길로 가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